안녕하세요. 래프스토리의 엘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일을 할 때 언제 제일 힘들었었을까 생각해 보니까 일이 힘들 때도 있지만 일은 있는데 아이가 아플 때 제일 힘들었었던 것 같거든요. 마음이. 콧물이 나온다든지 코가 막힌다든지 하면 아침에 일어나서 병원에 데리고 가서 예약을 하고 약을 받아서 어린이집에 보내고 투약을 해서 쓰고, 그리고 이제 잘 자는지 일하고 있으면서도 잘 자고 있는지, 자면서 코는 막히지 않는지, 이런저런 걱정들이 일하고 같이 섞여서 참 이렇게 마음이 너무 힘들잖아요, 그럴 때. 그래서 이렇게 바쁜 엄마들을 보면 애들이 아프지 않게 클 수 있는 방법을 제가 먼저 경험해 봤으니까 얘기해주면 좋겠다 싶어서 제가 바쁜 엄마들을 위해서 이해하기 쉽게 핵심만 간단하게 정리해 봤습니다. 오늘은 우리 아이들 건강 면역의 핵심인 첫 번째 유산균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제가 알려드리는 이야기 잘 들어보시고 유산균을 고를 때 잘 골라서 아이들한테 먹여줄 수 있다면 아이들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자랄 수 있을 거예요. 저만의 핵심 유산균 정보가 영상 제일 뒤쪽에 있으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예전엔 저도 된장 먹고 김치 먹으면 유산균이 따로 필요 없다라고 생각했던 사람 중에 한 명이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먹는 지금 음식들을 가만히 보세요. 뭐 먹죠? 고기. 고기 안에 항생제 진짜 많이 있죠. 그리고 과자. 아이들 과자 좋아하는 아이들도 많죠. 밀가루 음식들. 여기에는 전부 다 방부제. 또 뭐가 들어있죠? 과일, 야채 좋아서 먹지만 그 속에는 제거되지 않은 농약들도 아주 많이 들어있죠. 그리고 먹는 인스턴트들, 이런 것들을 우리가 많이 먹게 됐잖아요. 그러다 보니 우리 몸속에 장이 부패가 될 수밖에 없는 유해균이 많게 되는 환경이 돼버리는 거예요. 옛날과 다르기 때문에 유산균을 꼭 챙겨 먹어야 되는 지금 그런 환경이 되어버린 거죠. 그럼 왜 면역의 핵심이 유산균이냐? 우리 몸속에 면역의 70%를 차지하는 곳이 바로 장이기 때문입니다. 이 유산균이 우리 몸속에서 좋은 역할을 정말 많이 해요. 아이들 아토피나 어른도 마찬가지죠. 비염, 그리고 탈모나 비만, 스트레스 완화, 그리고 우울증도 완화시켜 줄 수 있는 아주 좋은 역할들을 많이 합니다. 그럼 이런 유산균 어떤 걸 골라야 되죠?
유산균 하나라도 제대로 고르는 건 우리 가족이나 아이들의 건강을 책임질 수 있는 중요한 무기를 하나 가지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유산균 고르는 방법 3가지만 기억하세요. 첫 번째는 유산균주, 그리고 유산균의 수 무조건 많고 다양한 게 좋은 건가요? 삐. 아니요. 유산균주도 진짜 진짜 중요한데요. 어떤 유산균주가 있는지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균주들은 살아있는 생명체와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균주들이 잘 배합이 되어 있느냐에 따라 효과가 완전히 다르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균주를 고르냐면 SCI급. 이건 뭐냐면요, 국제학술지에 등재된 균주를 말하는 거예요. 보통 유산균들 고를 때 어떤 논문에 있다, 어떤 논문에 있다라는 얘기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그렇게 논문에 등재되어 있는 좋은 균주들이 잘 배합이 되어 있는 유산균을 고르셔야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나에게 맞지 않는 유산균도 있기 때문에 부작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SCI급의 좋은 균주가 잘 배합되어 있으면서 그 양이 아주 많이 있다면 정말 좋은 유산균이겠죠? 그리고 두 번째, 냉장 보관하는 유산균 좋은가요? 삐. 왜냐면 냉장 보관이 돼 있다는 건 체온보다 낮다는 거잖아요. 우리 체온은 보통 37도 안팎이에요. 그런데 그거보다 더 낮은 균이 들어온다면 유산균이 나의 몸속의 체온과 맞추기 위해서 어떻게 될까요? 유산균의 힘이 약해지기 때문에 위에서 장까지 도달하기가 에너지 소모가 많이 되는 거죠. 그래서 애초에 우리 몸과 같은 실온에 보관할 수 있는 유산균이 오히려 우리 몸속에 들어갔을 때 장까지 도달할 힘이 더욱 더 많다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세 번째, 이게 유산균의 핵심인데요. 유산균은 우리가 입으로 먹고 위로 가서 장까지 도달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뭐가 필요할까요? 유산균의 생존력이 필요합니다. 아무리 많이 넣어도 장까지 살아가지 않는다면 유산균을 먹는 의미가 별로 없겠죠? 그러면 장에서 잘 부착되어 있는지, 장까지 잘 살아가는지, 들어가는 개수도 중요하지만 장에 도달했을 때에 살아남아 있는 유산균의 양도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그리고 잘 살아가려면 유산균이 살아서 먹을 수 있는 먹이가 있다면 훨씬 더 잘 살 수 있겠죠? 그래서 유산균의 먹이인 식이섬유가 함유된 신바이오틱스라고 요즘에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렇게 유산균의 먹이가 포함되어 있는, 식이섬유가 포함되어 있는 유산균을 고르시면 장 속에서도 오랫동안 잘 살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을 거예요. 오늘은 유산균 고르는 방법 3가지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제대로 된 유산균을 골라서 우리 가족들 다 같이 먹는 것도 아주 건강을 지키는데 핵심이긴 하지만, 좋은 유산균 먹으면서 차가운 음료수, 얼음 자주 먹는 습관, 저녁 늦게 간식 먹는 습관, 이런 습관들을 계속 유지하면 어떻게 될까요? 먹는 건 전부 다 제대로 된 효과를 보기는 조금 힘드실 거예요. 다음번에는 좋은 생활 습관에 대해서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 마지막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